닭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 냄새, 이 연기. 까이양입니다. 한 마리 포장하려고 잠시 가게에 들렀습니다. 가이양은 닭만 먹으면 조금 아쉽고요. 찰밥 한 덩어리하고 새콤달콤 매콤한 솜땀, 이렇게 3종 세트가 딱 있어줘야 완벽합니다. 솜땀을 정신없이 만드시느라 바쁘신 사장님인데요. 제가 이 절구가 정말 탐나더라고요. 태국은 레몬이 아니라 라임하고 아주 흡사한 과일을 주로 씁니다. 어우, 침이 막 쫙쫙 나옵니다. 온갖 양념 잘 배라고 이렇게 쿵쿵쿵 열심히 찍고요. 주재료를 이만큼을 넣는데 이게 뭐냐 하면 파파야를 채 썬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파파야는 이런 빨간색이죠. 단맛이 살짝 약한 과일인데 그린 파파야는 물렁물렁하지 않고 딱딱한 편입니다. 이렇게 온갖 양념으로 맛깔나게 무치고요. 또 이제 다른 재료들을 넣어서 만든 생채인데 솜땀 전문점이 있을 정도로 종류가 꽤 다양합니다. 재료를 넣기 나름인데요. 솜땀 thai, 가장 기본 재료만 넣은 것. 요건 솜땀 탈레, 해산물이 들어갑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거예요. 이 까만 건 게장입니다. 민물게장인데요. 아주 짭니다. 솜땀 뿌빨라라고 합니다. 이름이 좀 희한하죠? 뿌빨라. <laughs> 자, 포장을 해왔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급하게 접시를 꺼내서 담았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노릇노릇한 껍데기! 닭은 껍질이죠. 그리고 1인 1 가이양. 라오스에서 넘어온 음식들이 꽤 많아요. 국경을 딱 마주하고 있으니까요. 찍어먹는 소스가 또 포인트인데요. 타마린드라는 열매로 만듭니다. 팟타이 특유의 새콤달콤한 맛 아시죠? 타마린드에서 나오는 맛입니다. 이렇게 여러 재료로 간단히 소스를 만들어서 까이양 닭고기와 곁들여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닭도 물론 다양한 재료로 밑간을 이렇게 해서 맛있게 굽습니다. 말이 너무 많으니 먹겠습니다.
문명인은 다리죠. 닭다리! 그리고 저는 소화제를 먹었습니다.